어?
아, 맞다.
가마솥이랑 여행의 집?
여왕의 집.
내가 할 일은 뭐지? <laughs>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 있어? 미친놈아.
야, 맞다. 집에 집에 굴뚝이 생겼어. 봐봐.
음.
아, 이발.
어. <laughs>
뭐야 이거 구리 파놓은 거임.
이래라 노예들아.
준호, 반란은 오늘 밤 열 시에 알고 있지?
<laughs>
당장 저 추악한 돼지의 먹을.
딜도를 꺼내와. 고문, 고문당할 때 쓸 거야.
딜도는 내 전문이지.
냄새나 이거 준호.
아, 내 냄새를 거부하는 거야?
어, 나 냄새 패티시 없거든.
먹는 사람 이임자.
안 돼.
개꼴.
예.
내 거 다 먹어. 그 냄새 나는 거나 입으라고. 내 고기 누가 가져갔어?
뭐야, 준호 상이 있네.
누더기라니까?
밥만 떨어져도 되겠다.
너 같은 집구석.
<laughs>
난 같이 나가야 되겠어.
소년 만화에선 집 탈출하는 새끼 주인공이 맞거든. 때려서라도 막아주지.
<laughs> 그래, 날 때려봐. 이제 그냥 맞춰줄란다. 날 때려 이 미친놈아.
나 이거, 나 이거 일반, 일반 공격 숙련도가 한 이십 분 넘을걸? 뭐야, 사슴 은신 공격 죽방으로 한방컷 나네.
얼마나 스파링을 했어.
나 아래쪽을 살펴볼게.
우연이네, 나도 아래쪽 가는데.
<laughs> 저 녀석 날 죽이러 오는 게 틀림이 없어. <laughs> 도망가야 돼.
헤헤헤헤.
<laughs> 저 변태 녀석한테서 도망가야 돼.
헤헤헤헤. 전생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나? Yes.
<laughs> 정말로 변태 같아.
아, 이 묘소네. 차라리 여기가 나을지도, 로이트보다.
난 뒤에서 화살로 지원을.
빡, 빡, 빡. 아니 이거 주먹, 주먹 기술 강화 같은 거 없냐?
와.
응, 금슴.
뭐야 이거 나, 내가 다 챙겨 이거?
챙기세요.
아니 동전 구백구십구 뭔데 이거?
그니까 여기 또 동전 구백구십구.
에이씨. 니가, 니가 가져 그거는.
난 이미, 난 이미 배불러. 구백구십구 개하고 사십팔 개가 더 있단 말이야, 나는 지금. 아, 여기 동전 또 구백구십구 개 있음.
아, 버그야? <laughs> 장난.
버그인가봐. 이거 아이템이 다 꽉꽉 채워져 있다고. 이 깃털 오십 개 이거 뭔데 이거. 아이씨.
어, 개 많아.
아이씨. 루비만 씨발 스물두 개야. 루비만 씨발 스물두 개라고. 아, 씨발.
어, 잠깐만. 여기 솥됐다.
야, 문 닫아. 너 상자야 정신병 올 것 같아.
<laughs> 뭐 있어?
루비 스무 개. 여기 안 열어봐? 뭐 있냐 여기.
아, 거-
야야야, 뭐야 뭐야 뭐야. 유령이야, 유령 유령.
봐.
어?
유령은
유령이 있다고?
저거 어떻게 잡아 저.
유령을
나도 구경 갈래.
그만. 네, 일단 개패.
아, 뭐야, 때릴 수 있네. 씨발, 물기도 테마시켜주지.
죽였어.
주술회전이다 씹새끼야.
퇴마 물.